이야, 이른 아침에 산에 가는데 안개가 이렇게 자욱하게 끼어 있습니다. 과수원에 사과 한번 보이소, 사과. 야, 이제 엄청 맛있게 익어가고 있네요. 자, 오늘도 한번 산에 한번 가볼게요. 이야, 이른 아침 안개 낀 산, 이런 산을 한번 다 거닐면은 좋겠죠. 자, 오늘 송이 산행에서도 자, 안개가 이렇게 쫙 꼈는데, 자, 대박을 만날 수 있을지. 자, 지금부터 한번 딱 찾아볼게요. 아침에 딱 운동 잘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찾고 있는데 올해는 송이가 약간 흉년인 감이 있습니다. 자, 저쪽에 저기 뭐 하나 보이죠? 저게 볼록하게 저 하나 딱 보입니다. 자, 올라가 봅니다. 자, 맞네, 맞네, 맞다, 맞다, 맞다. 자, 야, 요거는 딱 바깥으로 탁 나와 있습니다. 자, 한번 더 찾아보고. 이야, 이건 좋습니다. 아따. 자, 또 한 송이를 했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야, 저 위에 저거 보이쇼? 아니, 이야, 저 위에 저거 보이세요? 저거, 아우, 흠에. 이야, 이거 한번 보셔요. 요거 한번 보셔요. 요거 얼마나 예뻐요.
이야, 진짜 예뻐요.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으아. 와, 예뻐요, 예뻐. 참 예뻐요. 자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계속 찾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뭔가 하나 보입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자, 보이시죠? 요거, 요거, 요거. 이야, 요 밖으로 딱 나왔는데, 이야, 멋집니다. 좋습니다. 아, 상당히 좋아요. 자, 또 한 송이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덮어두고 또 주변에 잘 찾아보면은 또 혹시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? 또 자, 한번 더 찾아볼게요. 자, 오늘 송이를 잘 따는 꿀팁을 하나 드린다면은, 자, 산을 올라가면서는 요런 나무 밑에 벌판을 이렇게 벌판을 살피면서, 자, 이렇게 평평한 지역을 살피면서 딱 올라갑니다. 이거 보세요. 요런 나무 밑, 요런 평평한 지역, 예, 잘 살피면서 올라가서 바로 뒤로 딱 돌아서 소나무 요렇게 낙엽이 쌓인 나무 등에 요런 곳을 잘 살피면은, 다른 사람보다 송이를 좀 쉽게 많이 딸 수 아니겠습니까? 요 꿀팁입니다. 그리고 천천히, 송이는 확실하게 볼록하게 들고 올라올 수도 있지만은 속에 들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잘 살펴봐야 됩니다. 꿀팁 하나 드렸습니다. 자, 계속 따봅니다. 이야, 여기 뭔가 또 보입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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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지금 빛이 가고 잘 안 보이는데 한번 딱 펼쳐볼게요. 한번 보세요. 맞죠? 이야, 예쁩니다. 예뻐요. 참 예쁩니다. 자, 자, 지금 가물어서 그 나름대로 괜찮습니다. 자, 계속 한번 또 캐볼게요. 야, 요도 뭐가 보입니다. 요도. 여기 보이시죠? 이야. 자, 또 요거 캐겠습니다. 와, 정말 괜찮죠? 자, 또 한 수 했습니다. 자, 계속 찾아볼게요. 와, 옛날 속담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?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거지를 잡는다. 근데 결국은 송이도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 찾습니다. 잘 보세요. 요거 수상하죠? 맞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볼게요. 맞죠? 이야. 자, 또 한 송이를 찾았습니다. 자, 오, 아, 또 힘들게 올라옵니다. 자, 또 땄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더 꿀팁을 드릴게요. 산에 버섯을 채취할 때는, 자, 지팡이 끝을 이렇게 뾰족하게 깎아 가지고 요 한 지팡이로 계속 산에 다녀야 됩니다. 요 지팡이로 찌른 구멍을 또 찌르고 또 찌르고 이래야 되죠. 자, 쇠 지팡이나 스틱 이런 거는 가지고 다니지 마시고 꼭 요 나무 지팡이 끝을 뾰족하게 깎아서 요것으로 송이를 계속 채취한다. 그러면 산에 송이균을 번식시키는 역할도 합니다. 뾰족한 지팡이. 아따, 오늘도 송이 산행을 딱 했는데 이제 10월달이라 가지고 송이가 얼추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송이를 쉽게 찾는 방법하고 또 지폐 사용법, 지폐로, 한 지폐로 송이를 계속 딴다. 어메, 이거는 깔때기 버섯이, 이 버섯은 깔때기 버섯이라 하거든요. 이것은 식용 불가. 산에 가면 엄청 많은데 저거는 식용 불가. 자, 이제 산골 부부도 송이산행은 오늘로써 이제 좀 끝을 보고 잡버섯들 또 살얼음 가을매기를 잡으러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또 재미있는 영상을 짱짱장짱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